네, 세상의 아침 삼 부 문 열었습니다. 새해 처음 맞는 주말인데요.
네.
여러분의 가정에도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한국과 미국, 일본 그 세 나라의 심리학자들이 행복에 관한 보고서를 내놨죠?
발표했죠.
음.
근데 행복의 비결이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 적게 원하는 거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 많이 가진 사람 앞에 서면은 뭔가 모자라고 없는 사람 앞에 서면 남는다는 말처럼 행복이라는 거 마음먹기에 따라 달려있다는 얘기죠.
음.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행복 비교하지 않으려고요. 그냥 저, 저 혼자서 느끼는 행복이 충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럼요.
근데 오늘 그 첫 소식을 전해주실 이분도 항상 행복한 분이고 또 남에게 행복을 전해주시는 분이에요.
음. 행복해 보여요.
그렇죠, 신하연 씨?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제 얼굴 자체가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이런 자신감?
네.
같은 내 얼굴
음.
불행해, 불행해.
예쁘기도 하지요.
아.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올해도 여전히.
어, 역시 제가 나와야 이 스튜디오 분위기가 환해지는 것 같아요.
어쩜 좋아요. 이런 자신감
예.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음.
네, 이 넘쳐나는 자신감, 이것이 저만의 행복 비결인데요. 이렇게 저처럼 숨어있는 자신감을 찾아서 세상 속으로 뛰어든 이들이 있습니다. 나와 주세요.
어우, 시작부터 땀나네요.
긴급 속보입니다. 서울시 곳곳에서 신출귀몰한 도둑이 출몰하고 있다고 합니다. 티비 노다지 앗에서 실종된 이것, 자신감을 긴급 수배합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가서려 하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너무 안타까운 자신감. 그 자신감 찾아 삼만리가 지금부터 시작된다. 오늘도 인생의 봄날을 꿈꾸며 높고 높은 취업의 벽을 고민하는 주원 씨. 면접 앞에서 자꾸만 작아지는 자신의 모습에 땅이 꺼지도록 한숨만 나오고 이대로 그는 무너지고 말 것인가. 이때 그에게 온 희망의 울림.
어 그래 형이야. 어 그래. 어 자신감. 음, 형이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안 되는 게 어딨니? 다 되지. 음. 아하!
대한민국에 안 되는 게 어딨니?
면접.
바로 웃음 전도사 고혜성 씨가 이번에 자신감 코치로 나섰는데요.
예, 예. 면접에 대한 불안감, 왜 그런 질문을 면접위원이 했을 때 잘 내가 못할 것 같은 마음. 아, 그게, 그게 가장 큰 건가요?
면접 아무 문제 없어. 취업생을 위한 자신감 백 퍼센트 프로젝트. 그 대망의 첫 번째 비법.
웃어라!
웃는 자에게 자신감이 있나니 마주보며 웃는 연습을 하면 긴장감 완화는 물론 상대방과의 마음의 길도 열어준다고 하니 자신감 충전의 지름길이란 말씀. 두 번째,
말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주원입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지리니 당당한 의사표현은 마음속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린다는데 말 한마디에 천냥보다 값비싼 자신감이 들어온다는 거죠.
제 새... 안녕하십니까, 이주원입니다. 이천팔 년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도 새해 소망이 하나씩 있으실 겁니다.
주원 씨도 한결 당당해 보이시는데요.
제 새해 소망은 취업 면접에 꼭 성공하는 길입니다.
강한 좀 이렇게 트레이닝을 위해서 밖에 한번 나가봅시다.
예.
요즘에 그 취업 유씨씨가 유행하는 거 아세요? 예, 그걸 한번 오늘 만들어 보자고요.
예.
예, 할 수 있죠?
예. 예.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좋아, 좋아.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신 것 같은데요?
시작!
예, 이미 자신감 기본기를 닦은 주원 씨.
안녕하세요. 이겁니다.
허나 수많은 인파 앞에서 다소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요.
자, 시작! 음악 시작!
매서운 겨울바람보다 주원 씨를 얼게 하는 건 바로 사람들의 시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주원입니다. 저는
살짝 얼었죠? <laughs>
아,
난 누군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러고 있죠?
마음 따로 몸 따로 도심 한가운데 고독한 섬이 되어버린 주원 씨.
예!
허나 여기서 포기할
자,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순 없다.
할 수 있다!
드디어 자신의 틀을 깨고 유씨씨 만들기에 성공! 최초 공개 이주원의 취업 유씨씨.
모두가 no라고 할 때 yes라고 할 수 있는 사나이! 세상에 없던 세상이 바라는 이주원입니다!
와!
취업 면접에 대해서 많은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laughs>
제 유씨씨 자기소개서가 취업 면접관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음까지 잘 전달될 거라 믿습니다. 뜨거운 학구열로 동장군도 무색하게 만드는 학생들. 색다른 방법으로 자신감을 찾는다는데
어디 가세요?
감 있으세요? 피디님 감 없으신데?
어, 피디님 감 없으세요? 그럼 따라오세요.
뭐, 무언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을 따라 감 잡으러 간 그곳엔 수상하다 수상해 평범한 교실의 모습은 아닌데요. 마주보고 미팅을 할 것 같지도 않고
아, 이제 이마로 쭉 달려봅시다.
감 잡았어!
고무는 강력하게 쭉 붙으면 더욱더 쭉 점점 더 탄.
레드 선! 들으면 들을수록 신비로운 그 소리, 바로 최면요법인데요.
쭉, 쭉 붙으시면 완전히 될 수 있어요.
숨을 깊게 내쉬고 또 들이마시고 숨어있는 자신감을 찾는 마인드 컨트롤.
그러면 편안하게 될 수 있어요. 저 잘했어요. 어떤 시험 문제를 찍어서 맞춰낼 수 있다든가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어디까지 최면은 자신이 열심히 노력했고 노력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무의식의 어떤 그 상태를 더 도움을 주는 것이고, 자신감이 넘치도록 그런 최면을 한번 해봅시다.
떨어지는 성적 앞에선 자신감도 뚝 떨어지기 마련. 허나 성적은 행복순이 아니라는 거.
자신이 올 한 해 동안 성취해야 될 목표를 하나 떠올려 보세요.
우리 친구들 최면을 통해 잃어버린 자신감도 찾고 성적 향상은 물론 활기찬 학창생활을 도모한다는 거죠.
완전히 자신의 꿈을 이룬 행복감을 미리 느껴보세요.
개운하게 깨어납니다. 좋아요.
네, 이 삼십여 분간 현실은 잠시 뒤로 두고 마음의 여행을 하고 돌아온 그들.
활짝 깨어나세요. 눈 뜨고 활짝 깨어납니다. 눈 뜨고 깨어나세요.
과연 어떤 기분이 들까요?
활짝 깨어납니다.
아, 잘 모르겠는데요. 조금 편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좀 안정된다고 해야 될까? 하나에 몰두할 수 있는 그 정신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자신감 샘솟는다는 마지막 주인공.
네, 안녕하세요. 예비 창업자 송 사장이에요.
자신감 휘날리며 예비사업가 송명수 씨. 장사는커녕 몇몇 이웃들과의 교류가 전부였던 그녀. 우연히 본 신문기사가 그녀의 인생을 확 바꿔놨다는데요.
아!
그것은 바로 주부들을 위한 경제활동 프로젝트. 취미로 시작한 비즈공예가 그녀의 날개가 되주었다는데요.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네, 매주 목요일마다 열리는 그녀의 가게는 손님들로 북적거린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잡은 것은 공예의 솜씨 못지않은 그녀의 말솜씨, 거기에 전문샵 저리 가라는 프로정신. 이것들 모두 이곳에서 터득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을 키워야 하고 좀 쉽게 선뜻 이렇게 나설 용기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부럽고 되게 같이 이제 주부로서 볼 때는 멋있죠, 되게.
허나 지금의 당당한 모습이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요. 꿰어야 보배인 비즈처럼 꾸준한 노력이 있었다는 말씀.
두려웠죠. 겁도 나고 집에서 살림만 하다 보니까 어, 밖에 나가면은 다 나쁜 사람들만 있는 줄 알고 두려워했었는데
그때의 떨리는 마음을 잘 기억하고 있는 그녀. 그래서인지 이곳에 첫 발을 내디딘 후배들만 보면 가만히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귀걸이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용해가지고 하면 어때요?
어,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사용하면.
네. 네. 처음에는 다 그냥 두렵고 떨리고 그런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는 대로 하니까 자신감도 붙고 그래요.
음, 음.
힘내서 열심히 합시다.
예, 고맙습니다.
응.
이렇게 이게 보자기 깔고 또 뭐 조명 이런 거 굉장히 많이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그녀를 자신 있게 만드는 또 하나의 이유, 그녀의 열혈 응원단. 바로 두 아이들 때문인데요.
엄마 장사 보고 싶어서 왔어. 엄마 많이 팔았어?
어, 어, 많이 팔았어.
에, 에, 에. 장사를 시작하면서 옷에 많이 관심을 보이면서 좀 예뻐지시려고 하시고요. 그다음에 엄마가 집에 있던 것보다 더 당당해지신 것 같아요.
<laughs> 똘똘하죠. 예.
엄마, 난 이게 지금 이게 더 예쁠 것 같은데?
<laughs> 응원은 물론 거침없는 조언까지.
그냥 이렇게
네, 명수 씨의 금쪽 같은 저 두 아이들 저도 살짝 부러웠는데요.
얘들아 어때? 좀 봐봐.
멋있어요.
응.
다 보고. 네, 좋아요.
진짜 힘이 나시겠어요.
네, 아이들의 눈은 정확할 수도 있어요.
네.
예.
항상 자신들을 쓰다듬는 손인 줄만 알았던 엄마의 손.
두 번, 세 번 하고 난 다음에 양쪽에 하나.
그 손으로 만든 보석이기에 아이들 눈에는
완성됐다.
오, 예쁘다.
더욱 빛나 보이는 것은 당연한 일.
아, 가만 따라볼게. 어허허.
엄마, 나 이거 여자친구 생일 선물로 주는 거야.
어.
벌써요.
어,
따로 생일 선물이니까 주는 거다. 매일 달라고 하면 안 돼.
알았어. 우리 엄마가 만든 핸드폰 걸이에요. 예쁘죠?
네.
판매하는 그 경험도 쌓고 자신감도 많이 얻었거든요. 올해는 제 이름을 건 가게를 하나 만, 저기 뭐야 차렸으면 좋겠어요.
네. 이천팔 가슴을 쫙 피면 세상이 달라진다. 소망을 가득하는 당신.
자신감으로 가득 찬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 결혼과 동시에 가사에만 충실했던 주부들의 경우에는요, 무엇보다 뭔가 새로 시작한다는 데 있어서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음.
내가 남 앞에 설 수 있을까 하는 그 두려움 때문에 멈칫하게 된다고 하는데 오늘 만난 주부들 보니까 아, 역시 우리 대한민국 아줌마들의 저력이 느껴지는데요.
네.
<laughs>
또 화면 보면서 계속 제가 이철용 씨를 유심히 봤는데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세요?
네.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보인다 보여. 신문 일면에 대문짝만 아, 죄송합니다. 대문짝만하게 실린 기사. 아, 이천팔 년 영화계의 샛별, 영화계의 기대주. 아, 카리스마 배우 이철용.
아,
아, 할 수 있다 이철용.
이제 영화계까지 가시려고요?
이철용 씨,
<laughs>
네.
자신감과 과대망상은 다른 겁니다.
그렇죠.
저는 자신감, 이철용 씨는 과대망상 아셨죠?
나 과대예요?
네, 성공, 네 맞아요.
망상?
과대망상. 성공으로 이끄는 제일 비결, 자신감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네.
네.
이철용 씨 힘 빠지시지 않으셨어요?
쫙 빠집니다. 아주 그냥 과대망상.
자, 어, 기운을 불러다 드리겠습니다. 우리 최윤아 씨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셨죠?
네. 네, 대만.